이게 씀바귀 나물인데요. 올 봄에 저 종자를 받았었거든요. 예, 두 포기에서 종자를 채취했었는데 두 포기에서 받은 걸 잘 안 날 줄 알고 그냥 또 솜털이 달려서 잘 뿌려지들 않았어요. 그래서 그냥 손으로 대충 흔들어서 뿌렸더니 쉽게 해서 산파를 한 거죠. 산파를 했는데 이렇게 많이 나버렸어요. 콩나물이 되어버렸네요. 예? 이거 솎아다가 애기 상추처럼 절여가지고 밥 비벼 먹어야 할란가 봐요. 예, 저렇게 드문드문 난 데는 또 종자로 키우고, 이렇게 많이 난 데는 너무 배워서 못 써요. 콩나물 되어서 이런 데는 막 뽑아가지고 애기 상추처럼 밥 비벼 먹어야 하겠어요. 비빔밥. <laughs> 이렇게 많이 날 줄 몰랐어요. 아, 지도가네요. 이렇게 발아율이 좋네요. 예. 이쪽에 냉이는, 이거는 냉이거든요. 이 냉이도 난 데는 많이 나고 안 난 데는 전혀 안 났어요. 여기 보면은 여기가 전체가 냉이 뿌린 건데, 이 냉이 같이 생겼는데 냉이가 아닌 것이 더 많아요. 냉이 사촌, 쉽게 해서 고추냉이라고 한 것도 있거든요. 좀 매운맛이 나는 냉이, 뭐 그걸 고추냉이라고 그러거든요. 이게 뭐 명아주야 뭐야, 그냥 이 잡초만 듬뿍 났어요. 냉이는 심리가 다 하나씩 나고, 냉이가 이렇게 발아율이 안 좋아요. 근데 씀바귀는 그렇게 발아율이 좋으네요. 엄청 좋아요. 아이고, 이렇게 날 수가 있어요? 보고 또 봐도 맨날 콩나물 되어 있으니 문제네요.